안녕하십니까. 강헌과 고화선의 건강과 장수. 오늘 마지막 시간 생태치유 와인편입니다. 네, 오늘도 고화선 원장님 모시고 얘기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참 저도 개인적으로 와인하고 가까이 지낸 지 시간이 꽤 되는데 유기농 와인 이런 얘기는 들었어도 생태치유 와인이라는 말은 처음 듣는데 그게 정확히 무슨 의미인가요? 예.
네, 저희가 이제 생태치유라는 조금은 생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알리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길 바라는 의미에서 와인을 가지고 저희 생태치유 형색기미 성시산용 8가지 약효를 관찰하는 방법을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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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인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사실 저는 굉장히 놀랐는데요.
음, 음,
프랑스 사람들의 굉장히 정교한 디테일에 놀랐고, 또 사실 하고 있는 이야기가 저희 생태치유에서 하는 이야기랑 정확하게 일치하는 내용이라서 또 놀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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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전부 다 적용을 해서 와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해보고, 역시 또 생태치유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이해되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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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와인 하나로도 이때까지 쭉 얘기한 생태 치유에 대한 얘기를 전부 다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는데, 그죠?
네, 맞습니다.
결국 본질은 동양이고 서양이고 다 똑같이 관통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제가 사실 이 와인을 선택한 거는 선생님 때문이기도 해요.
예, 예,
<laughs> 선생님께서 와인 강의 하셨던 거 보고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예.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와인 생태치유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음.
사실 이런 술 강의를 한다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예, 그렇죠.
맨날 환자들한테 <laughs> 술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 입장에서 또 와인의 이제 건강학적인 측면을 얘기를 하니까 조금 우려되는 면도 있기는 합니다.
어떻게 의사 선생님이 나와가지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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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선생님, 동의보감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약이 뭔 줄 아세요?
음. 그럼 보통 우리 약방에 감초 하니까 감초가 제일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예.
아닙니다.
아,
동의보감에서 제일 많이 언급되는 약재는 바로 이 술입니다.
정말로요? 야, 이거 전국의 주당들에게 복음과 같은 소린데? 야, 동의보감에서 얘기하고 있대잖아. 뭐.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 예. 그럼 옛날 어른들도 술은 잘 마시면 약이고 못 마시면 독이다 이런 말은 했었지만 아예 동의보감에도 술을 약의 개념으로 접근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음,
사실 지구상 존재하는 모든 약 중에서 그리고 음식 중에서 술만큼 효과가 빠르고 강력한 게 사실 없습니다.
음, 음, 어. 아, 점점 더 이렇게 주당들에게 보급이 되는 소리네.
먹으면 아니, 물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작용도 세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음, 아, 아, 그렇죠.
그 동의보감에서 특히 이 술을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하라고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음, 아,
바로 이 술의 빠른 작용력을 이용해서 약재의 효과를 실어 나르려는 목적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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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술 자체가 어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어혈이라는 거는 이제 선생님도 좀 많이 <laughs> 생기실 수가 있는데 혈액순환이 막히고 정체되면서 혈액성 노폐물이 쌓이게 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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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게 여기저기 이제 혈관을 막고 염증이나 통증, 종양이나 치매까지도 다양하게 일으키게 돼요.
음, 음, 음,
근데 이 어혈을 풀어주는 술을 잘 사용을 하면 바로 약이 되는 거고 잘못 사용을 하면 독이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제 그 심장의학과의 그 주치의도 제가 좀 살아날 하니까 술은 어차피 못 마시지만 그래도 와인은 한두 잔 마셔보는 것을 권한 이유도 어쩌면 이런 이유 때문이기도 하겠네요.
그리고 전 세계 3대 장수촌 중에 하나인 조지아는 사실 이 와인의 발생지, 그렇죠.
음, 음. 발상지죠. 예.
그래서 예, 예.
그루지아죠, 그루지아. 예.
그래서 이제 와인을 전통 의례처럼 담가서 먹는데요.
음,
평균 나이 100세 이상의 노인들이 굉장히 많고 스스로 건강과 장수의 비결이 이 와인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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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대체 와인이라는 게 뭔지 저의 형색기미 성시산용이라는 8가지 생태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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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포도나무의 형태를 살펴볼 텐데요.
음,
포도나무는 덩굴이에요.
그렇죠.
나무이면서도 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갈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 덩굴성 약재가 갖고 있는 리수소종 해독의 효능을 나타내게 됩니다.
음,
즉, 우리 몸에서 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부기를 빼주며 해독을 시켜주기 때문에 술독도 풀어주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포도알은 둥글잖아요.
음, 음,
둥근 것은 이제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 쉽게 굴러다니기 때문에 겉은 부드럽고 속은 단단해서 수렴하고 응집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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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둥근 열매는 정을 응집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 색깔을 보실게요.
음,
색깔이라는 거는 오장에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 얼굴에 그 관련 색깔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고요.
음, 음, 음,
실제 생물의 색은 절대 우연이 아니고 그 생물의 상태, 즉 약성을 나타내준다고 저희 색깔편에서 하나씩 살펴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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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화이트 와인 먼저 보면 청포도로 만들잖아요.
음, 그렇죠.
청포도의 껍질이나 씨앗은 다 빼고 과즙만 발효시킨 게 바로 화이트 와인인데요.
음, 음,
이 청색은 목기운으로서 간에 좋습니다.
음, 음, 음,
실제로 클로로필이라는 색소에 해당을 하는데요. 이 클로로필은 간세포를 재생시키고 항산화 작용이 있으며 원활한 신진대사, 피로 회복, 노화 예방 등에 도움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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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체내 중금속이나 유해물질 배출 등의 효과가 있어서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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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으로 레드 와인은 적포도의 껍질과 씨앗까지 모두 다 한꺼번에 발효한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뭐 가지까지도 넣고 하는 경우도 있죠. 예,
그쵸. 그래서 이 적색은 화의 기운에 해당하므로 심장에 도움이 되고요.
음,
적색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로 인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안토시아닌은 자외선이나 가시광선 하에서 합성이 되어 강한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또 실제로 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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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암이나 항바이러스, 혈당 저하 효과가 있고 피로 회복, 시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걸로 나와 있어요.
음, 음, 음,
다음으로 와인에서 중요한 게 이제 레스베라트롤 성분이잖아요.
음, 껍데기,
주로 포도 껍질에서 발견이 돼서 레드 와인에 주로 해당을 하는데요.
음,
오랜 기간 알코올에 이제 서서히 녹아 나오기 때문에 발효 기간이 길어질수록 함량이 높아지게 됩니다.
음, 음,
와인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실제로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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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으로 기운, 즉 한열 온량을 보실게요.
음,
와인에서 테루아라는 개념을 보면서 저는 굉장히 처음에 감동을 했습니다.
음, 음, 토양,
왜냐면 저희가 그렇게 하고 있는 생태 치유의 다양한 기후 요소부터 시작해서 토양, 지리, 고도, 경사, 재배법 등 관련된 모든 요소들의 상호작용을 테루아에서 다루잖아요.
음, 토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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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저희가 하는 거랑 너무나 똑같아서 사실 제가 이제 프랑스 중세시대에 태어났더라면은 중세 수도원의 수도사들이 하는 역할을 제가 사실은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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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의학과 생태치유와
수도원에서 이제 주로 이제 그 와인, 포도원을 운영하고 와인을 담갔으니까.
그렇죠. 포도원이고 와인을 담그는 수도사들.
예.
그래서 이제 와인에서 먼저 테루아에 해당하는 그 기후 조건을 보시면 주로 와인용 포도를 생산하는 적당한 기후는 북위에서는 30에서 50도 사이의 온대 지역, 즉 유럽이나 미국이 주로 해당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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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위에서는 20에서 40도 사이에 해당합니다.
음,
그리고 연중 강우량은 500에서 800mm예요.
음, 비록 비가 많이 안 온 곳이네요. 그죠?
네, 사실 이제 우리나라가 와인 생산하기에는 좀 어려운 이유가 연중 강우량이 1300mm에 해당하기 때문에 당도가 24브릭스 이상이 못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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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주로 이제 설탕을 가미를 해서 발효를 시켜야 되고요.
음, 음,
특히 이 강우량은 잎이 나고 줄기가 뻗을 시기에는 적당하게 많이 비가 와야 되고, 꽃이 피고 포도알이 익어가는 시기에는 비가 오지 않아야 24브릭스 이상의 자연 발효할 수 있는 포도가 재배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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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더운 기후에서 재배된 완숙된 당도 높은 포도는 와인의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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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 당이 알코올로 분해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부드럽고 깊은 맛과 향을 갖게 되고요.
음,
서늘한 기후에서 재배된 포도는 상대적으로 이제 일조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당 성분이 낮아지게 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산도가 높아지고,
그쵸. 반대로 산도는 높아지고요.
음,
그래서 이제 알코올 도수가 낮은 light body 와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음, 음,
온난한 기후에서는 중간 정도의 와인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음, 음,
또 포도나무는 다른 작물들보다도 건조한 기후와 척박한 토양을 훨씬 잘 견디고 심지어 좋아해요.
음, 음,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자갈이나 모래 등이 많은 토양에서 주로 이제 와인, 포도가 재배되고요.
음, 음,
고도도 이 와인 terroir에 해당하는데 기후와 함께 품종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에 해당을 하고, 또 경사가 또 중요해요.
음, 음. 주로 좋은 와인 밭은 다 경사지에 있죠.
그렇죠. 경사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와인으로 재배되는 포도는 당도가 24브릭스 이상 나오려면은 경사를 통해서 빗물이 빠르게 흘러내려서 배수가 잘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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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로 이제 훌륭한 와인 산지들이 이 경사에 위치해 있고요.
음,
그리고 이 경사의 방향도 포도의 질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햇빛이 잘 드는 이제 남쪽을 끼고 있는 남향이라던가 아니면 남동, 남서향의 비탈이 이상적인 포도밭에 해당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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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으로 맛과 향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음, 음,
와인에서 우리가 이제 드라이 와인, 스위트 와인 이렇게 나누는 기준은 당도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이 단맛의 정도가 와인에 이제 얼마나 남아있냐에 따라서 드라이는 당이 0%, 스위트 와인은 남아있는 당이 1.5% 이상에 해당하고 중간은 off dry라고 부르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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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드 와인이 주로 당도가 낮죠. 왜냐면 이제 그 당이 전부 다 알코올로 발효가 돼버리니까.
바로,
그리고 화이트 와인이 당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서 여자들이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음, 음, 음,
그 다음으로 와인에서 산도가 중요한데요.
음,
산도는 와인 맛의 밸런스를 결정하게 돼요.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 포도의 산은 주석산, 사과산, 구연산에 해당하고요.
음,
이거를 발효시키게 되면 호박산, 유산, 젖산, 초산으로 바뀌게 됩니다.
음,
당도 높은 음료만 먹으면은 물려서 많이 못 먹어요. 그 안에 이제 신맛이 반드시 들어가 줘야지. 이 강한 신맛이라는 거는 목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 목기운으로 흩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맛을 흩어주는 효과와 같이 가미가 되어서 더 많이 먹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750짜리 포도주스 마시면 배 터질 텐데 포도주를 마시려면 뭐 두세 병씩 마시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로마와 부케는 저희 생태치유에서 이제 향기에 해당합니다. 와인의 70% 이상은 이 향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하잖아요.
가격을 결정하죠.
우선 1차 아로마 향이라는 거는 처음에 이제 병을 따자마자 빠르게 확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강한 신맛, 즉 목기운에 발산하는 향기에 해당을 해요. 주로 뭐 풋사과 향이나 청포도 향, 상큼한 과일향 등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게 되는 2차 아로마 향이 이제 양조 과정이나 발효 과정에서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켜서 발생하는데요. 주로 토스트 향, 뭐 말린 과일 향, 과자 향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단미를 띠게 돼요. 그래서 토기운으로 담담한 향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케도 향에 해당하는데요. 와인 생산 과정에서 숙성 과정에서 생기는 복합적인 와인 향기를 의미합니다. 주로 오크통 발효 시에 버터 향, 초콜릿 향, 토스트 향 이런 식으로 또 후추 향, 사향, 동물 향, 예, 그래서 이제 좋은 와인일수록 이 부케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죠.
바닐라 향.
저희 생태치유적으로는 이것이 바로 강한 매운맛, 즉 후끈한 맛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금기운으로 우리 아랫배의 단전을 수렴시켜주고 데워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탄닌이 강한 쓴맛과 떫은 맛에 해당을 하는데요. 강한 쓴맛은 혀가 마르게 되어 순간적으로 습을 말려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열을 떨어뜨려주기 때문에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주로 이제 화났을 때 술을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효과를 본능적으로 알고 찾게 되는 거죠. 그리고 떫은 맛이라는 것은 금기운으로 수렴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음액을 보충시켜주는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또 와인에서 바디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와인의 진한 정도와 뭐 점성, 무게감 이런 것들이 이제 알코올 농도와 탄닌, 추출물 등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그렇죠.
알코올 도수가 높으면 바디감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코올 도수 14도 이상을 우리가 full body라고 부르고 12도 이하를 light body라고 부르고 중간을 medium body라고 부르고요. 탄닌이 적은 경우도 바로 이 light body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인 용어 중에 피니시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마신 와인에 대한 이제 뒷맛이에요.
음, 음,
와인에 남는 와인에 대한 느낌과 여운인데 이 좋은 와인일수록 또 피니시가 길다고 하죠.
네, 네,
우리 생태치유에서는 발효 과정에서 단미가 발달할수록 입안에 침이 고이고 끝맛이 달게 느껴지는데요.
음, 음,
바로 이 맛이 우리 몸의 근본을 보충하는 맛으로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좋은 와인일수록 피니시가 길고 또 생태치유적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음,
다음으로 성질을 보실게요. 포도를 발효했잖아요.
음,
와인은 발효를 하게 되면 소화기에 삭히는 기능을 돕게 돼요.
음,
그래서 실제로 소화를 도와주고 또 위장에서 다 삭히지 못한 덩어리들, 종양이나 근종 같은 것들도 발효식품이 실제로 삭혀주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이것도 발효식품이고 김치나 된장, 청국장도 다 이런 발효식품이니까 이런 발효가 소화를 돕는다라는 거죠.
네네. 그리고 실제 우리 몸에 생긴 종양 같은 거를 없애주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는 뜻이고요.
음. 아, 또, 음, 음,
그래서 발효는 실제로 이제 영양가도 높아지게 되고 몸에 좋은 성분이 그만큼 많이 생성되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이제 근본 물질들을 보충시켜주는 효능이 있어서 건강과 장수의 가장 핵심이 바로 이 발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어, 아, 음,
다음으로 채취 시기를 보실게요.
음,
포도를 너무 일찍 수확하게 되면은 당도가 부족해지고 산도만 높은 와인이 나오게 되고요.
음.
또 너무 늦게 수확하면 당도가 높아지죠.
당도가 너무 높아지죠.
이제 일부러 그걸 이용하는 경우도 있긴 하죠.
디저트 와인 같은 경우는, 예.
예. 그리고 이제 빈티지라는 개념이 있는데 바로 포도를 수확한 해를 이렇게 이 앞에 연도로 찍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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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해의 기후가 바로 이 와인에 큰 영향을 주게 되고요.
음, 음,
다음으로 산지를 보실게요.
음,
산지는 부르고뉴가 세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중요한 와인 산지죠.
음, 음, 음,
그 중에서도 이제 코트도르라는 곳이 가장 비싼 로마네 꽁띠가 나오는 곳인데요.
음.
이 코트도르는 실제로 황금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제 산 비탈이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여기서 나는 와인들은 다 거의 금값처럼 비싸죠.
그쵸. 그래서 황금 언덕이라고 부른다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음, 음,
이게 산 비탈이다 보니까 바로 위에 있는 밭과 아래에 있는 밭의 맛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 안에 이제 다양한 그 토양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 토양에 따라서 우리가 minerality라고 하는 와인에서 포도를 재배한 흙냄새가 난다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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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다양한 토양에 의해서도 와인의 맛이 달라지게 됩니다.
음,
코트도르의 terroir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철이 풍부한 토양이고 또 배수가 잘 되는 석회암 지대에 해당을 해요.
음, 음, 음,
생태치유적으로는 바로 바위에 붙어 사는 덩굴에 해당을 해요.
음, 음,
그만큼 이제 물이 별로 없는 굉장히 척박한 바위에 붙어서 덩굴이 살려면 최대한 진액을 끌어모으고 보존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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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우리가 먹게 됐을 때 우리 몸에서 근본 물질인 정기신 혈을 보충해주기도 하고 보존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건강과 장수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또 코트도르는 동쪽 사면에 위치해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이제 동쪽 태양만 계속 받기 때문에 기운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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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으로 용약 부위를 보실게요.
음,
동의보감에서 포도는 습하여 절인 것에 주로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소변이 찔끔찔끔 나오는 임병을 치료하고, 즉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게 바로 포도란 뜻이고요.
음, 음, 음,
기를 보하고 의지를 강하게 하며 살찌고 튼튼하게 해주는 보약에 해당을 합니다.
음, 어, 음,
실제로 이 열매를 소화 두진, 즉 이제 피부병에 사용을 했는데요.
음,
주의할 것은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눈이 어두워진다고 되어 있어요.
음, 음.
덩굴식물이기 때문에 나오는 이제 부작용.
와인을 많이 마시면 눈이 캄캄해집니다.
<laughs> 그리고 이 포도에 즙을 짜서 술을 빚은 거를 포도주라고 이제 동의보감에도 포도주를 만들어 먹었던 게 나와 있는데, 효능은 얼굴이 늙지 않게 하고 신장을 따뜻하게 한다고 되어 있어서 대표적인 건강과 장수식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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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와인에서 때루아 와인이냐 세파주 와인이냐로 서로 싸우는데요.
음, 음,
때루아 와인은 이제 전통적으로 포도 재배 지역의 모든 자연 환경 요소를 종합해서, 즉 기후, 태양, 바람, 습도, 지리, 토양, 채취 시기, 재배와 제조 방법까지 모두 다 고려해서 만든 와인, 즉 생태치유 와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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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세파주 와인은 오로지 포도 품종만을 앞세운 신세계 와인에 해당을 해요.
음, 음,
근데 저희 생태치유 학교에서도 사실 이 똑같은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어요.
음,
품종이냐, 생태 환경이냐.
음,
근데 결국에는 이 품종과 생태 환경 두 가지를 모두 다 고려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다, 음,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면 바위에 가까운 환경, 즉 모래와 자갈 비율이 높거나 일조량이 많아지거나 또 바람이 많아지고 동쪽 산비탈에 해당할수록 포도는 진액을 조금 더 수렴하는 효과를 나타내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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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껍질이 두꺼워지고 당도도 그만큼 높아지고요.
음, 음,
즉 굉장히 척박한 환경에 해당을 하는 거죠.
음,
여기서 만든 와인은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게 되고 색이 짙고 탄닌이 발달한 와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드라이한 와인이 만들어진다.
네. 주로 이제 적포도가 좋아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실제로 까베르네 소비뇽 품종을 이런 환경에서 키우게 되고요.
음, 음,
반대로 습지에 가까운 환경, 즉 진흙 비율이 높고 서늘한 지역이거나 바람이 적고 서쪽 해안가에 위치할수록 포도는 그 습을 흩으면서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껍질은 얇아지고 당도도 낮아지고 신맛과 향기를 발달시켜서 오히려 그 습을 흩어주는 효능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와인은 알코올 도수는 낮고 또 색이 옅으면서 탄닌이 적은 또 산도는 있고 상큼한 향을 갖게 되는 와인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주로 청포도가 좋아하는 환경에 해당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태치유 와인 중에서도 우리는 또 동양인에 맞는 와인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먹고 있는 와인은 육류를 많이 먹고 내열이 많은 서양인에게 맞는 와인이거든요. 근데 동양인은 체질도 다르고 먹는 음식도 다르죠. 그리고 실제로 알코올 분해 효소도 동양인이 훨씬 더 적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바로 이 한반도에서 자란 포도로 만든 K 와인이 사실 최고의 생태치유 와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도 싸고 좋네요, 뭐. <laughs> 네, 건강과 장수 16번째 마지막 시간은요, 생태치유 와인이라는 관점에서 그동안 우리가 쭉 다뤄왔던 새로운 어떤 관점, 또 새로운 어떤 인식을 우리에게 가까운 와인에 한번 적용시켜서 또 새롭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더 건강한 어떤 삶을 통해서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는데, 지난 16주간의 이 프로그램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해 주신 우리 고화선 원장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네, 선생님. 16주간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하고 어려운 내용들 잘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생태치유를 통해서 그리고 또 형상체질을 통해서 건강수명이 10년 이상 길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삶에서 실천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만수무강하십시오.
<laughs> 예. 여러분들도 모두 만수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